얼씨구 들어간다. 얼씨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김치도 얼씨구 들어간다. 얼씨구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각설이 들어왔습니다. 교육은 백년대계, 청렴은 천년지본.
얼쑤!
아따, 무식한 것들 뜻을 모르니까 박수를 안 친겨. 인재양성이 국가의 교육의 백년대계라면 청렴은 천년을 가는 천년지본이란 뜻이요.
옳거니?
그러니까 우리 한국공항공사 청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봅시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뭐 개항일에 그 최다 갱신도 하시고 오늘 뭐 운영팀 수고했다고 뭐 저녁이라도 드셔야 될 텐데 예, 같이 가고 싶은데 이게 참 이 한국공항공사가 청렴도 선도기관이라 제가 갈 수도 없고 이게 참 아쉽습니다.
아니, 먹어야죠. 네. 에.
그래서 제가 그냥 남들 본 눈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법인카드를 이렇게 드리니까 가서
아니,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요, 제가. 이거.
아이, 저거 아는 사이가 몇 년이 지났는데 이거 그, 그 사이도 아닌데 받아서 그냥 쓰시면 문제 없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못 받아. 이런 거 받으면 안 그, 그, 이제, 몰래 받, 이렇게 받으면 되는 거죠?
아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이렇게.
예. 아, 맛있게 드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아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가세요. 네.
예.
법인카드를 쓰지는 않았으니까 그냥 드리면 아무 문제 없겠지? 역시나 청렴해.
아이고, 이런 수박씨 봐라. 법인카드 받아서 즉시 돌려주지 않고 갖고 있었으니까 그 법인카드 한도액인 천만 원 금품 수수한겨. 임직원 횡령 강령 위반, 금품 향응 수수.
아, 현지 씨, 예, 저 추석 기념품 선정됐어?
네, 부장님. 아니요, 아직 안 됐습니다.
아, 그럼 이백만 원치 구입한 다음에, 그러면 십만 원짜리 우리 이모가 기념품 가게에서 오만 원 해준다는데, 그것 좀 했으면 좋겠는데.
네.
가능하겠지? 응?
음, 그래. 어차피 수의계약 대상이고 직원들한테도 좋으니까 아무 문제 없지 뭐. 난 역시 청렴해.
어? 이거 수의계약 대상은 맞는디 다른 사람한테 줄 기회를 박탈한겨.
그런겨?
이거는 지인한테 특혜를 준겨. 임직원 행동강령 위반.
나 이번 달에 김대리, 이대리한테 이백만 원씩 꺼서 산 신상 가방 있잖아.
음.
그거 이번 월말에 인센으로 다 갚았으니까 별 문제 없겠지?
문제 없어, 없어. 어차피 우리 정으로 살잖아요. 그럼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빌리지 남한테 빌릴 거야? 그지? 어차피 보름 안에 다 갚았으니까 아무 문제 없어요.
역시 우린 의리!
아이고, 이런 사바씨 봐라. 직원 간 금전거래 차용금지, 행동강령 위반이요. 아이고, 이 씨발아들 안되겠다. 우리 한국공항공사 청렴 수준인지 어떤지 한번 봐봐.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오셨습니까? 이게 먼 걸음 하셨습니다.
예.
예, 아, 앉으시죠.
아유, 퇴근도 못하시고 밤늦게까지 고생하시는데 이번에 입찰돼가지고 그러는 것이죠?
예. 예, 아유, 그렇습니다.
면세점 입찰이 됐다고 하던데 이거 한번 받으시고요.
이게 뭔 것이요?
아유, 입찰 예정까지 어떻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게 내 거지야? 내 한 달 이자 수익만 삼천이야, 삼천. 나 대한국공항공사 다닌단 말이야. 청렴성대 선도기관으로 최우수기관이란 말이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니들 도서상품권으로 즉사지. 나 백화점 상품권으로 백화점 사는 사람이야. 다시는 그딴 짓 하지 마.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죽지도 않는 한국공항공사 청렴을 야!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나 퇴, 퇴직할 때까지 이거 남아있어, 이거.
이렇게 망가져.
하면서.
큐.
<laughs> 다시 한번 가면 안 돼요?
현수 씨, 이번 이제 추석 기념품 이동 <laughs> 저것도 이렇게 모자 그죠?
이걸로면 어,
<laughs> 맞춰봐.